그리고 그 내꼬야송 말씀드렸잖아요. 눈을 보고 싶다고요? 그럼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? 그 단체로 할게요. 시간이 없으니까. 아, 왜 그러세요 저한테 진짜. 아, 오케이, 약속했으니까 그럼
나 먼저 하라고? 자, 할게요. 연습했어요 저희 다. 합니다. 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준태야, 꽃장아, 야, 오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.
잘했어요. 연습했어요. 저희 정말 연습했어요. 네. 아, 오늘 너무 감사했고, 네. <laughs> 즐거웠고, 네. 네. 그 입방정 떤 게 저이기 때문에 연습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야 라고 해도 돼, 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야 말고 너 해줄래.
네. 그럼 빠르게 하겠습니다. 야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이거 맞나요? 이거 뭐죠? 잠깐만, 한 번만요. 네, 어떻게 했었지? 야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. 아, 오케이. 할게요. 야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자기, 여보, 우리 둘만 필요해.